대구 시민들은 우리 사회를 얼마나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 사회의 안전의식은 얼마나 높을까요? 시민단체 대구4.16연대가 사단법인 2.18 안전문화재단의 지원으로 세월호 참사 이후 대구 시민의 안전의식 수준과 변화를 알아보기 위한 설문조사를 지난 10월 1일부터 11월 1일까지 했습니다. 온라인과 현장 설문조사를 병행한 이 조사에 여성 192명, 남성 139명 등 모두 331명이 응답했는데 대구 시민들은 여전히 우리 사회의 안전의식 수준이 낮다고 답했습니다. 대구 시민의 안전에 대한 의식 수준을 묻는 질문에 높은 편이라는 응답이 16.6%인 반면 낮은 편이라는 응답이 32.6%로 거의 두 배에 달합니다. 2016년 조사에서도 높은 편 13.2%, 낮은 편 39.2%였고 2019년 조사에선 높은 편 21.7%, 낮은 편 31%로 예전 조사에서도 비슷한 경향을 나타냈습니다. 우리 안전을 가장 위협하는 요인에 대해서는 산업재해가 24.2%로 가장 높았고 교통 17.2%, 바이러스 14.5%, 범죄 8.8%, 원전 문제 7.3%, 먹거리와 대형 재난사건 각각 6.9% 순입니다. 10대와 20대에서는 교통안전, 30대 이상은 산업재해라는 응답 비율이 가장 높았는데 이는 최근 잇따라 발생하고 있는 산업안전사고가 직장인들의 인식에 영향을 끼친 것으로 보입니다. 세월호 참사 이후에도 대형 사고가 끊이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는 단속과 처벌에 대한 법 제도가 미흡하다는 응답이 가장 많았고 안전 수준을 높이는 가장 큰 책임 주체로는 응답자의 53.8%가 정부를 꼽았습니다. 이와 함께 안전사회로 나아가기 위해 대구시 차원에서 기울여야 하는 노력에 대해서는 사회적 재난 예방을 위한 안전사회 조례 제정이라는 응답이 가장 높았습니다. BTV 뉴스 우성문입니다.